제가 발사하게 될 155mm K9 자주포는 좌표가 주어지면 적의 심장부를 정확하게 타격함으로써 노출된 적을 언제든지 무력화시킬 수 있는 첨단 무기체계입니다.
확인, 기포 잠금, 이송기 정렬, 탄 전달, 장전기 상승, 판밀착 확인, 장전, 1번 보상 준비 끝.
포병의 호흡은 놀랍습니다. 잘 훈련된 동료들이 각자의 역할에 따라 포탄을 장전합니다. 오늘 제 역할도 막중합니다. 쏘는 순간 진동이 몸으로 밀려듭니다. 좁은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초단위의 동작들을 실수 없이 해내기 위해 포병들은 반복적 훈련을 통해 실전 감각
자동화한 포탄 이송 시스템에서 승무원은 포탄을 들어올리는 과정 없이 단지 포탄 종류만 눈으로 확인한 후 트레이 손잡이를 잡아당겨 장전 임무를 마친다. 이 같은 급속 장전장치 개발로 15초내 3발의 급속 사격, 분당 6발의 최대 발사 속도와 지속적인 사격 능력이 가능해짐으로써 K9 자주포의 포탄 자동화를 이룩했다.
붕 사격 준비 끝.